하늘에서 23조 원 안 줘. 어? 전국민 25만 원 주면 다른 모든 사업 포기해야 돼. 그러니까 어려운 사람만 지원해야 돼. 김동연이가 그렇게 해요. 김동연이가 이 사람은 억수로 부드러운 말도 쓰고 욕을 안 한다 하니까 이런 어조면은 정말로 적극적으로 25만 원 지원금을 반대하는 거거든요. 어? 김동연이 이재명의 정책에 이렇게 반대하는 거는 진짜 국힘 말고는 없어요. 국힘 정치인보다 더 심한 반대를 하는 거거든요. 김동연이가. 그런데 이거는 이제 이재명 이 정치를 진짜 반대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김동연이가 제대로 모르고 있어요. 25만 원 지원금에 대해서, 지원법에 대해서. 이거는 현금 살포가 아니라 저 한준호가 말하잖아요. 현금 살포가 아니라 소비 쿠폰이다. 어? 그리고 지역 화폐라서 지역 사랑 상품권이다. 내가 전에 다 설명했잖아요. 지역 화폐가 아니라 지역 사랑 상품권이다. 현금이 아니다. 특정 시간에 사용하지 않으면 소멸된다. 저축이 아니다. 우리 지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 타 지역에서 사용 못한다. 경제 재정 정책이지 복지 정책이 아니다. 지원금이 아니고 지원 정책이 아니고 경제 재정 정책이다. 소비 쿠폰이다. 소비를 활력시키기 주는 거지 어려운 사람한테 주는 복지 정책이 아니다. 김동연아, 어려운 사람한테만 줘야 된다 하는 이 말이 아니고 복지 정책이 아니고 어려운 사람한테만 주는 25만 원 지원금이 아니고 소비 쿠폰이야. 경제를 활력을 주고 경제에 활력을 주고 소상공인을 살리기 위한 소비 쿠폰이야. 소비 쿠폰. 복지 정책이 아니고 경제 재정 정책이다. 지역화폐 긍정효과 연구에도 행안부 예산 전액 삭감했네. 그런데 아 참. 그러니까 김동연이도 이걸 복지 정책으로 아니까 어려운 사람한테만 지원해야 된다. 막 이래 하는 거야. 어려운 사람한테는 이미 지원을 하고 있고 지금 소상공인들 살리기 위해서 경제 소비 쿠폰을 지원하자는 거잖아. 어? 전국민 25만 원 지원법은 전 국민이 어려워서 주자는 게 아니고 소상공인들 경제가 지금 하도 침체되어 있으니까 경제 활력을 주고자 소비 쿠폰을 돌리자는 경제 재정 정책이다. 복지 정책이 아니다. 저축할 수 없다. 우리 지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 그래갖고 지금 이재명 당대표가 이런 그 지역 화폐 세금 공제율을 내가 전에도 설명했지만 지금 40% 30% 수준인데 우리 동백전, 부산 동백전 같은 경우에도 세금 공제율이 30% 40% 수준인데 지금 80%로 올리자. 이거 법안 발의했잖아요. 80%로 올리자. 그래야 더 많이 쓴다. 세금 공제율을 80%로 올리자. 응? 지금 이재명 당대표가 그거 발의했잖아. 아, 나 이래 되면 진짜 동백전 더 많이 써야 되는데. 아. 김동연아, 모르면서 계속 반대, 무조건 반대. 이재명 당대표가 한 거니까 무조건 반대, 무조건 반대. 네가 국힘이야, 이 김동연아? 어, 네가 국힘이냐고, 이 김동연아. 어? 지금 제대로 알아라고. 이것만 봐도 아는데. 이 위에 거, 이 내용만 봐도 아는데. 네가 국힘이냐, 이 김동연아? 이 개자스가? 어? 지가 이 김동연이가 문재인 때 경제관료였어요. 이 김동연이가 문재인 때 경제관료였다고요. 대체 무슨 경제를 관리했다는 건데, 네가. 네가 대체 무슨 경제를 관리했다는 건데, 김동연아. 어? 이런 것도 제대로 모르면서. 이 한 번만 봐도, 1분만 봐도 이것도 제대로 경제정책인지 복지정책인지 이런 것도 모르면서. 어? 아.